네, 안녕하세요. 진주글방지기 진주입니다. 어, 제가 일주일 동안 어, 어떻게 책을 읽고 또 무슨 책을 읽고 어, 또 어떤 글을 쓰는지 어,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월요일 아침, 지금 시간이 이제 열 시 반 좀 넘은 시간이고, 어, 이제 할 일을 조금 하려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어, 발자크와 바느질하는 중국 소녀. 어, 이거 서평 써야 돼요. <laughs> 제가 음, 글쓰기 수업 지금 오월부터 계속 듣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서평 쓰기 수업하는지라 일주일에 한 권씩 책 읽고 이제 서평 쓰고 있어요. 이거는 소설인데 유명한 소설인 것 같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이렇게 좀 우리나라 소설이 아니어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어, 문화적으로 이해가 좀 덜 되는 부분도 이, 있기도 하고 약간 내용이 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뭔가 산만하다고 느껴서, 근데 유명한 소설이긴 하더라고요. 음, 결국에는 이렇게 문명이 사람을, 어, 얼마나 발전시킬 수 있고 또 문명에 대한 뭐, 음, 사람의 욕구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런, 그런 책인지, 어, 책에 대해서 어, 뭐 굉장히 중요하다? 뭐 책이 얼마나 인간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내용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써야 돼서 이, 읽었지 <laughs> 어, 읽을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이거 오늘 서평 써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본 고정순 작가님의 어, 글은 김홍식 그리고 고정순 작가님 그림 그렇게 나무가 자란다라는 그림책인데요. 이 그림책 읽고 어, 한동안 말을 못했어요. 너무 마음이 먹먹해져가지고 이 그림책 한번 보시면 아마, 음, 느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들보다는, 어, 아이들보다는 부모가 보면은 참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이렇게 주먹 쥐고 있는 손이, 어, 내용을 말한답니다. 음, 이거는 한번, 어, 진주글방에서 한번 다뤄보려고요. 어, 이게 아동학대? 음, 대한, 음, 부분인 것 같은데, 어, 모든 부모들이 한 번씩 보면서 느낌 좋을 것 같아요. 이 아동학대라는 게 꼭 이제 뭐 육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어, 뭐 정신적인 또는 이제 뭐 언어, 음, 그런 것도 다 폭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 보고 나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어, 조금 그 감정이 오래 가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읽어야 될 책. 어, 저희가 이제 시월에 주제가, 어, 이제 마흔 관련해서, 어, 이제 준비할 예정인데, 어, 결국에는 사랑이더라고요. 음, 모든 주제의 끝이 아마 다 사랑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유튜브에 그 윤홍균 작가님, 음, 어, 이렇게 강연을 우연찮게 봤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분 이제 책으로, 음, 사랑에 관련된, 어, 이야기를 나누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편하게, 편하게 보려고 빌린 책인데, 어, 음, 좋아요. 그냥 가볍게. 근데 또 그렇게 뭐 가볍지만은 않은 <laughs> 어, 음, 문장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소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소설가식인, 음, 한 것 같아요. 그림도 예쁘고 이것도 그냥 편하게 잠깐 쉴 때 보려고, 음, 이렇게 읽어보고 있답니다. 이건 지금 읽고 있고, 이거는 읽어야 될 거고, 이거는 써야 되는 거고, 서평 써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최근에 본 것 중 가장 마음에 남는 걸로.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럼 내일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제하고 비슷한 시간인데, 음, 오늘은 지금 그림책 두 권 보고 있어요. 함께라는 그림책하고 내 안에 내가 있다. 이 내 안에 내가 있다라는 그림책은, 어, 며칠 전에 작은 서점에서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찾아봤더니 도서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빌려봤는데, 어, 시월 달에 저희 모나리자에서 아마 함께 나누게 될 것 같아요. 제목에서 딱 느껴지듯이, 음, 내 안에 나를 가로막고 있는 무수한 장애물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고요. 어, 내용이 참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함께라는 그림책인데 이거는 그림이 예뻐서 한번 골라봤어요.
강아지하고 할아버지하고의 음, 함께하는 그런 그림책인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이렇게 오전에 그림책 읽고 이제 도서관 가서 책 빌리고 또 반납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내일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진주글방지기 진주입니다. 어, 제가 어, 일주일 동안 어, 어떤 책을 보고 또, 음, 어떻게 시간을 조금, 어, 책 읽는 시간을 활용하는지, 어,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었죠. 네. <laughs> 근데 이번 주에는 책을 많이 읽기보다는, 어, 제가 브런치에서 작가로 활동 중인데, 음, 글을 조금 매일 썼어요. 네, 그래서 글을 쓰다 보면은 책을 또 조금 덜 읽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또 책을 읽다 보면 또 글을 또 덜 쓰게 되고, 음, 요즘에는 이제 조금 짧은, 어, 짧은 글을 조금 매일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여러분에게 잠깐, 어, 제 브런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마 이번 주에 올린 글일 거예요. 평범, 그 다음에 버티는 삶에 대하여, 어, 그 밑에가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때도 있지. 그리고 이제 내성적인 아이를 키웁니다는 이제 우리 저번에 함께 나눴던 내성적인 내향성, 이제 외향성에 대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저희 아이 글을 쓴 거예요. 어, 괜찮으실 한번 제 브런치에 <laughs> 찾아오셔서 글 읽어보셔도 조금 유튜브 내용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게 많아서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저번에 한번 그 함께라는 그림책, 어, 소개해드렸었는데, 어, 그림책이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좋아요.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어, 특히 이제 코로나 시기 동안에, 어, 아직도 코로나긴 하지만, 어, 지금 딱 볼 수 있는, 볼만한, 음, 조금 마음의 위안이나, 어, 여운이 굉장히 남는 그림책이었어요. 어, 그 그림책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이제, 음, 여기 그때 말씀드렸던 제가 보고 있는 책 이제 소란이라는 그 산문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어, 이분 박연준 작가님이 음, 저는 소설가이신가 했더니, 어, 시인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문체가 조금, 어, 이렇게 좀 평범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좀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이분 이제 책을 저는 이제 한 작가가 마음에 들면 그 작가의 이제 나왔던 이제 내신 그런 책들을 이제 연달아서 조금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 그 도서관에 다 없어요. <laughs> 예, 다 대출 중이어가지고 빌리지를 못해서 이거 이제 다 읽고 나서 이제 박연준 작가님의 책을 조금 더 볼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이거 버티는 삶에 관하여, 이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허지웅 작가님, 허지웅 작가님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정확히 어떤 정체의 분이신지 제가 티비에서는 뭐 몇 번 보긴 했는데, 어, 근데, 어, 이분도 역시나, 어, 제 마음을 너무 뭐라고 해야 되죠? 위안? 음, 이 제목처럼 버티는 삶에 관하여, 어, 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뭔가 희망적인, 음, 또 위로를 받은 책이라서 이 책도 정말, 음, 추천드립니다. 어, 너무 좋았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는 이제 저희 문화리자, 어, 이제 시월달, 어, 진행하게 될 내용 이제 참고하기 위해서 이제 본 건데, 책이 꽤 두껍죠. 음, 꽤 두꺼운데, 어, 이 책도 쉽지는 않긴 하는데 너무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책이고, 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음, 어, 추천드리기는 하지만 적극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이렇게 내용이 두꺼워가지고, 그러니까 책이 두꺼워가지고. 음, 근데 이렇게 한 뭐 내가 이제 사십, 마흔을 앞두거나 이제 마흔을 좀 지나고 있는 분들, 이제 삶에 대해서 한번 조금 도, 되돌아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한번 권유 드릴 만한 그런 책인 것 같고요. 음, 저는 보통, 어, 여러 권의 책을 동시에 봐요. 예전에는 이제 한 권 다 끝나면 이제 그 다음 거 넘어가고 했는데, 어, 그러다 보면 이렇게 좀 진행 속도가 좀 느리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걸 다 끝내야지라는 이게 뭐 강박도 조금 있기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워낙 여러 가지 책을 보고 싶기도 하고, 어, 또 봐야 할 책도 많기도 해가지고 동시에 한 세 권 정도, 어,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는 시간대가 달라요. 뭐 이렇게 조금 어렵거나 이렇게 좀 깊이 있는 책은 주로 밤에, 밤에 이제 삼십 분씩 이렇게 보는 편이고, 어, 그 다음에 이런 이렇게 좀 가볍게 조금, 음, 가벼, 그러니까 일상 중에 그냥 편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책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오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 어, 하루 시작하기 전에 오전에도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보고, 어, 이거는 그냥 간간히 이렇게 단락이 조금씩 조금씩 돼 있고, 어, 그리고 그냥 순간순간 내가 조금 뭔가 위안받고 싶고 좀, 어, 위로받고 싶고 또 누군가하고 얘기는 하고 싶은데 가벼운 얘기 말고 조금, 어, 나의 마음을 조금 털어놓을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대화 상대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이제 <laughs> 책을 읽는데, 어, 그럴 때, 어, 읽는 편인데, 이렇게 동시에 하루에 그냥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씩만 봐도, 음, 한 일주일, 길게는 한 열흘 정도면, 어, 한 권씩은 다 끝내요. 저는 이제 그 일주일 전에 다 끝내기는 하는데, 음, 여러분들도 책을 작정하고 보려고 하면 쉽지 않아요. 작정하려고 보면 이렇게 뭔가 어, 해야 되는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책 읽기가 쉽지 않은데, 그냥, 어, 그냥 가볍게 한 권 들고 그냥, 어, 한 삼십 분 정도 볼까? 한 뭐 십오 분, 십 분 이렇게 볼까? 매일매일, 어, 매일매일 꾸준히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한 권씩 끝낼 때마다 왜 뿌듯하잖아요. 음, 뿌듯하면 또 읽게 되고, 어, 주로 이제 책을 고르는 데 있어서 왜 대부분 각자 처해진 상황에서 내가 좀 필요한 책이거나 뭐 내가 원하는 책이거나 알고 싶은 책 주로 그렇게, 음, 어, 고르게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이거는 이제, 어, 제가 준비해야 되는 내용 때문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하는 책이고, 이거는 이제 제 삶에 그냥 뭔가 조금 따뜻함이나 좀 뭔가 채우고 싶어서 이제 읽는 책이기도 하고, 어, 이거는 그냥 이 뭐 산문집이나 뭐 수필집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잠깐 잠깐 그냥 왜 힘들 때 커피 한 잔 이렇게 마시는 그런 기분으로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음, 그렇게 이제 책을 분류해서 읽기도 하고, 이제 저는 또 종교가 있으니까, 어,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이제 말씀도 성경도 보기도 하거든요. 음, 이렇게, 어, 그냥 내 삶이 녹아들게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책을 보는 거 이제 뭐 일상 속에 내 루틴이 되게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운동도 똑같잖아요. 운동도, 어, 정말 하기 싫잖아요. <laughs> 하지만 그게 또 내 삶의 습관이 되다 보면, 어, 정말 자연스럽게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기 싫은 마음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 삶에 이미 익숙해져 있고 또 내 삶의 루틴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내가 이제 조금 습관을 들이고 싶은 거는 그냥 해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운동은 내 건강을 위해서 채워지는 거고, 또 책은, 어, 나의 성장이나 나의 뭐 자아 뭐 실현이나, 음, 여러 가지로, 어, 이렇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 삶을 조금 충만하게 꾸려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채워내지 못한 삶은 분명히 후회가 오는 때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여러분, 어, 이렇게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아니면 하, 했으면 하는 거, 하고자 하는 거 시작하세요. 시작하시는 게 중요해요. 시작이 반이라고는 하는데 그게 맞는 말일 수도 있고 <laughs> 틀린 말일 수도 있긴 하지만 우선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오늘도 이제 여러분, 어, 이렇게 삶을 응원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음, 제가 살고 있는 방식이나 이제 제가, 어, 정말 제 삶을 깨우기 위해서, 음, 이렇게 여러 가지 면들을 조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앞으로 더 이런 시간 더 가질 거고요. 어, 말이 자꾸 길어져요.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점점 나이가 들어서 이제 꼰대가 <laughs> 돼가는 건지 점점 말이 들, 어, 말이 길어지면서 자꾸 얘기해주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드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참 햇살 좋은 날들이 계속되고 있지요. 이렇게 자연 속에서 거닐면서 자연하고 대화도 하시고 또 책 보면서 책하고도 대화를 하시고 또 이제 가장 사랑하는 사람 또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도 하시면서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시월 첫 시작 금요일인데 음, 불금 보내시고 여러분 삶이 진주글방을 통해서 조금 더 빛나고 반짝반짝 하는 순간이 더 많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